여러분 안녕하세요. 축구를 사랑하는 건방진 축구분석가 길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축구승무패 이천이십오 년 칠십육 회차 열네 경기 전격 다 분석해왔고요. 칠십육 회차 보니까 북중미 월드컵 예선 그리고 A매치 친선전이 대상 경기네요. 그럼 저희 긴 영상 시청해주시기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제일 번 경기 일본 대 볼리비아 경기네요. 일단 홈팀 일본 같은 경우에 피파 랭킹 십구 위, 일본에서는 핵심 공격수 후루하시 명단 제외, 전핵심 미드필더 미토마 모리타 부상, 핵심 수비수 마치다, 전핵심 중앙 센터백 토미야스 명단 제외, 전핵심 중앙 센터백 이토 선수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볼리비아 피파 랭킹 칠십육 위, 볼리비아에서는 주전핵심 공격수 알가라냐스, 주전핵심 미드필더 바카랑 세스페데스, 주전핵심 수비수 아키니랑 사그레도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약간 결론, 결론은 피파 랭킹에서 할 수 있듯 전력상 일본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볼리비아가 이번 친선전에서 주전들이 다수 빠진 상황에서 시차 적응 문제와 함께 일본이 홈경기 연전이므로 매우 유리하고 쉽지 않은 가, 쉽지 않은 상대인 가나까지 완파하며 경기력까지 상승세이고, 볼리비아가 남미 예선 피파 랭킹이 제일 낮아, 낮, 낮잖아요. 전력상 열세이기 때문에 최라수보다 홈팀 일본의 두 골차 이상 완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번 경기 대한민국 대 가나 경기네요. 일단 홈팀 대한민국 피파 랭킹 이십삼 위, 대한민국에서는 핵심 미드필더 박용우, 주전 핵심 미드필더 백승호, 핵심 미드필더 이동경, 주전 핵심 미드필더 황인범 선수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가나, 가나 같은 경우에 피파 랭킹 칠십삼 위, 가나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아예우, 윌리엄스 명단 제외, 주전 핵심 공격, 핵심 공격수 파타유, 주전 핵심 미드필더 야 토트넘에서 뛰고 있는 쿠두스 선수 명단 제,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파티, 토마스 파티 선수 명단 제외, 주전 핵심 수비수 지쿠, 핵심 라이트백 램프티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결론 결론은 피파 랭킹에서 할 수 있듯 전력상 대한민국의 약우세와 함께 가나로서는 시차 적응 문제가 있고 대한민국의 홈경기 연전이므로 매우 유리하고, 더군다나 이 카타르 월드컵 당시 가나를 상대로 멀티골을 작절, 작렬시켰던 주포 조규성이 볼리비아전 복귀골을 신고한 호재가 있기 때문에 한국의 홈에서 북중미 월드컵 당시 패배를 복수할 가능성이 다소 높은 상황이고, 가나가 이번 친선전에서 주전급 선수들이 대다수, 대다수 빠졌기 때문에 최하수보다 홈팀 대한민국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삼 번 경기 이라크 대 아랍에미리트 경기네요.
여기서 이기는 팀이 야 플레이오프, 이 지금 남미 플레이오프 볼리비아가 기다리고 있거든요. 이 여기서 이기는 팀이 볼리비아랑 북중미 월드컵 티켓 한 장을 놓고 겨루겠네요. 일단 홈팀 이라크 같은 경우에 오십칠 위, 피파 랭킹 오십칠 위, 주전핵심 미드필더 아미리랑 바이에시, 아트와 선수 부상, 전핵심 수비수 프로토스 선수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아랍에미리트 피파 랭킹 육십칠 위, 야 아랍에미리트는 어 이런 좀 부상 이슈, 명단 제외 이슈가 좀 높아요. 기아 선수 문제로 인해 갖고 징계를 받았죠. 전핵심 공격수 은디아의 명단 제외, 전핵심 미드필더 리마 알가사니 부상, 주전핵심 미드필더 가스톤 알레망 명단 제외, 주전핵심 수비수 이브코비치 명단 제외, 주전핵심 중앙 센터백 알, 알 아티, 아타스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그런 결론은 삼 일, <laughs> 삼 일 전 맞대결, 야 아랍에미리트 홈 경기로 치러진 경기에서 치열한 혈투 끝에 일 대 일 무승부를 거뒀었고, 이번 경기 역시 혈, 혈투가 예상되는 상황. 일 차전에서 이라크가 원정골을 기록했고 이라크 특유의 홈발이기 때문에 분명히 이라크가 주도하는 경기가 되겠으나 이 아랍에미리트가 최근 다섯 경기 삼 승 일 무 일 패로 상승 여운이 남아있고 이 공격적인 경기 운영이 예상되기 때문에 두 팀 치열한 승부 대 저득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사 번 경기 사우디 대 알제리 경기네요. 일단 홈, 에, 홈팀이 아니지. 사우디아라비아의 피파 랭킹 오십팔 위, 사우디아라비아에서는 핵심 중앙 센터백 라자미 선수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알제리 피파 랭킹 삼십오 위, 알제리에서는 주전핵심 미드필더 차이비, 야, 이 주전 핵심 공격수 구일이 선수가 빠진 게 좀 크네요. 마르세유에서 뛰고 있는 구일이 선수가 부상이에요. 그래서 아까 결론 결론은 피파 랭킹에서 할 수 있듯 전력상 알제리의 우세이고, 알제리가 이번 아프리카 최종 예선에서도 열 경기 팔 승 일 무 일 패, 적수가 없어. 팀에서 조에서 적수가 없어. 스물네 골 팔 실점으로 무적의 행보를 선보이며 일찌감치 조 일 위로 북중미 월드컵 본선 직행을 따냈기 때문에 분명 알제리가 주도하는 경기는 되겠으나 사우디가 최근 쉽지 않은 상대인 코트디부아르를 격파하는 등 최근 다섯 경기 삼 승 이 무로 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고, 알제리로서는 이 마레즈 선수가 건재하긴 하지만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 주포 구일이의 이탈 공백이 치명적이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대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오 번 경기 키프로스 대 에스토니아 경기네요. 일단 홈팀 키프로스 피파 랭킹 보면은 백이십오 위, 키프로스에서는 주전 핵심 수비수 라이, 라이피스, 핵심 공격수 일리아, 핵심 수비수 필레아스 선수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에스토니아 피파 랭킹 백삼십 위, 에스토니아에서는 주축 선수의 큰 부상은 없어요. 그래서 결론 결론은 피파 랭킹에서 할 수 있듯 전력상 팽팽한 양팀의 격돌이기 때문에 무승부가 유력하긴 하나 에스토니아가 최근 아홉 경기 일 승 이 무 육 패로 극도의 부진이 이어지고 있는 반면에 키프로스는 홈에서 오스트리아에게 완패하긴 했으나 그전 쉽지 않은, 이, 쉽지 않은 상대인 이 보스니아와 비겼고 루마니아와도 홈 연전에서 연이어 무승부를 연출하는 등 최근 홈 경기력이 우수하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대 홈팀 키프로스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몇 번 경기에 육 번 경기 오스트리아 대 보스니아 경기네요. 일단 홈팀 오스트리아 피파랭킹 이십사 위, 오스트리아, 오스트리아에서는 핵심 공격수 바이만, 주전 핵심 수비수 베버, 핵심 수비수 라이너랑 트라우너 선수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보스니아 피파랭킹 칠십오 위, 보스니아에서는 핵심 윙어 알라이베고비치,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라델지치, 주전 핵심 공격수 데미로비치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결론 결론은 피파랭킹에서 할 수 있듯 전력상 오스트리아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보스니아가 난적 루마니아전에서 비록 상대팀 한 명 퇴장 호재가 있긴 했어도 삼 대 일 대승을 거두며 최근 다섯 경기 삼 승 일 무 일 패로 상승세를 이어나갔고, 이번 오스트리아전을 승리한다면 이 보스니아도 조 일 위가 가능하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가 예상되는 상황. 허나 오스트리아 특유의 홈발이 있고 올해 구월 이미 오스트리아가 보스니아 원정 경기에서 이 대 일 승리를 거둔 적이 있는 만큼 치열한 승부 끝에 홈팀 오스트리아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칠 번 경기 스웨덴 대 슬로베니아 경기네요. 아, 일단 홈팀 스웨덴 피파랭킹 사십이, 스웨덴에서는 주전핵심 공격수 요케레스, 아스날에서 뛰고 있는 요케레스 선수 부상이고, 주전핵심 공격수 이삭 선수는 부상 복귀를 했고요. 주전핵심 미드필더 토트넘에서 뛰고 있는 베리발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라르손 선수 부상이에요. 반면에 원정팀 슬로베니아 피파랭킹 오십일 위, 슬로베니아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야 맨유에서 뛰고 있는 세스코 선수가 부상이네요. 핵심 미드필더 야 스토야노비치 선수 퇴장 징계로 못 나옵니다. 그래서 결론은 피파랭킹에서 할 수 있듯 전력상 스웨덴의 야구세긴 하나 이 스위스에게마저 사 대 일 대패를 당하며 최근 사 연패로 극도의 부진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무승부도 배제할 수는 없는 상황. 허나 이 슬로베니아 또한 이 코소보에게 홈에서 충격의 완패를 당하는 등 북중미 월드컵 탈락이 확정된 상황에서 코소보전에서 핵심 미드필더 스토야 아까도 했다시피 스토야노비치 선수가 퇴장당하는 악재까지 발생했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대 홈팀 스웨덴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팔 번 경기 웨일스 대 북마케도니아 경기네요. 일단 홈팀 웨일스 피파랭킹 삼십사 위, 웨일스에서는 주전핵심 중앙 센터백 벤 데이비스, 주전핵심 라이트백 로버츠, 핵심 공격수 마톤도 선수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북마케도니아 피파랭킹 육십오 위, 북마케도니아에서는 주전핵심 레프트백 알리오스키 알리오스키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무실리오 선수 부상이고요. 그래서 결론, 결론은 피파 랭킹에서 보도 전력상 웨일스의 약우세이고 웨일즈 특유의 홈발이 있기 때문에 분명 웨일즈가 주도하는 경기는 되겠으나 현재 이 북마케도니아가 조 이 위를 달리고 있는 상황에서 북마케도니아가 무승부만 거둬도 야 플레이오프 직행 티켓을 따네요.
무승부 작전이 유력한 상황에서 웨일즈가 유럽 최약체인 리히텐슈타인전에서도 졸전 끝에 일 대 영 신승을 거두며 최근 공격력 빈곤이 눈에 띄는 상황에서 북마케도니아가 이번 예선에서 단 삼 실점만 허용할 정도로 탄탄한 수비력을 선보이기 때문에 대이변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구 번 경기 스코틀랜드 대 덴마크 경기네요. 일단 홈팀 스코틀랜드 피파 랭킹 삼십팔 위, 스코틀랜드에서는 주전 골키퍼 건, 핵심 미드필더 길무어 선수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덴마크 피파 랭킹 이십 위, 덴마크에서는 주축 선수의 큰 부상은 없어요. 그래서 그런 결론은 피파 랭킹에서 할 수 있듯 전력상 덴마크의 약 우세 이기는 하나 홈에서 약체 벨라루스와 충격의 무승부를 거두는 등 최근 경기 기복이 심각하고 스코틀랜드가 이기면 조 순위가 바뀌기 때문에 접, 치열한 접전이 예상되는 상황. 허나 스코틀랜드 또한 그리스에게 삼 대 이로 패배하는 등 경기 기복이 있기는 하나 스코틀랜드가 최근 덴마크와의 홈 경기에서 삼 연승으로 초강세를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대 다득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십 번 경기 불가리아 대 조지아 경기네요. 일단 홈팀 불가리아 피파 랭킹이 구십일 위, 불가리아 두 팀 모두 주축 선수의 큰 부상은 없네요. 반면에 원정팀 조지아 피파 랭킹 육십팔 위. 그래서 결론 결론은 피파 랭킹에서 할 수 있듯 전력상 조지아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불가리아가 터키에게마저 완패하며 최근 아홉 경기 일 무 팔 패로 그야말로 처참한 행보가 이어지며 피파 랭킹 구십 위권까지 추락한 상황에서 조지아 또한 스페인에게 사 대 영 대패를 당하기는, 당하는 등 최근 삼 연패로 부진하기 때문에 접전은 불가피하겠으나 이미 올해 구월 주팀 맞대결 조지아가 삼 대 영 완승을 거뒀었고 이 주부 흐비차가 여전히 견제하기 때문에 최종 승부 때 원정팀 조지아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십일 번 경기 미국 대 우루과이 경기네요. 일단 홈팀 미국 피파 랭킹 십육 위, 미국에서는 풀럼에서 뛰고 있죠. 주전 핵심 레프트백 로빈손 선수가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우루과이 피파 랭킹 십오 위, 우루과이에서는 주전 골키퍼 로체트, 핵심 미드필더 카르발로, 주전 핵심 윙어 펠리스트리, 주전 핵심 공격수 루네, 누네즈, 누네즈 선수가 부상이에요. 그래서 아까 그런 결론은 피파 랭킹에서 할 수 있듯 전력상 팽팽한 양팀 격돌, 우루과이가 이 멕시코전에서 비기긴 했으나 무기력한 경기력을 선보였기, 선보였고 이 우루과이의 전력 누수가 더 심각하고 미국 특유의 홈발이 있기 때문에 분명 미국이 주도하는 경기는 되겠으나 이 올리베이라, 히메네즈가 버티고 있는 우루과이의 수비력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대 저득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십이 번 경기 콜롬비아 대 호주 경기네요. 일단 홈팀, 아, 홈팀이 아니지. 콜롬비아의 피파 랭킹 십삼 위, 콜롬비아에서는 핵심 공격수 듀란 명단 제외, 남바트 골키퍼 미어 선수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오스트레일리아 호주 피파 랭킹 이십오 위, 호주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옌기, 핵심 미드필더 후르스틱, 주전 핵심 수비수 베히치, 핵심 수비수 카라지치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그런 결론은 피파 랭킹에서 할 수 있듯 전력상 콜롬비아의 약 우세와 함께 호주가 야 이 군으로 나온 약체 벨레 베네수엘라에게 일 대 영으로 패배하며 최근 이 연패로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는 반면에 콜롬비아는 뉴질랜드를 격파하며 최근 다섯 경기 사 승 일 무로 초상승세 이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치열한 대 홈, 아, 홈팀이 아니야. 콜롬비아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미국에서 치러지는 경기죠. 다음으로 십삼 번 경기 코스타리카 대 온두라스 경기네요. 야, 북중미 월드컵, 야, 북미 예선이에요. 일단 홈팀 코스타리카 피파 랭킹 사십오 위, 코스타리카에서는 주축 선수 큰 부상을 얻고요. 반면에 원정팀 온두라스 피파 랭킹 육십사 위, 온두라스에서는 이 주전 핵심 수비수 마르티네즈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그런 결론은 피파 랭킹 살 수 있듯 전력상 코스타리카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아이티에게 충격패를 당하는 등 최근 다섯 경기 일 승 사 무 일 패로 경기 기복이 심각하기 때문에 접전은 불가피한 상황. 그러나 온두라스 또한 니카라과 원정 경기에서 이 대 영 완패를 당하는 등 최근 원정 약세가 두드러지고 있고, 코스타리카가 최근 온두라스와의 홈 경기 이 연승으로 초강세를 선보이고 있고, 온두라스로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주전 핵심 수비수 마르티네즈의 공백이 뼈아프기 때문에 최종 승부 홈팀 코스타리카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마지막 십사 번 경기 베네수엘라 대 캐나다 경기네요. 일단 베네수엘라 피파 랭킹 오십 위, 베네수엘라에서는 주전핵심 공격수 론돈이랑 마르티네즈, 카디스 선수 명단 제외, 주전핵심 미드필더 에레라랑 링콘, 소텔도, 마티, 마치스 명단 제외, 주전핵심 수비수 아람부르, 앙헬, 나바로, 곤, 곤잘레스 선수 명단 제외, 주전 골키퍼 로모 선수 명단 제외예요. 반면에 캐나다의 피파 랭킹 이십팔 위, 캐나다에서는 주전 핵심 레프트백 암포, 알폰소스 데이비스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그런 결론은 피파 랭킹 할 수 있듯 전력상 캐나다의 우세와 함께 베네수엘라가 최근 열 경기 삼 승 칠 패로 부진한 흐름에 있고, 이 베네수엘라가 비록 호주를 격파하는 이변을 일으키긴 했으나 월드컵 탈락으로 인한 세대교체로 이번 친선전에서 이 군급 선수들을 차출했고, 미국에서 열리는 경기인 만큼 캐나다에게 더 유리함으로 치열한 승부 대 캐나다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이로써 잠깐 준비한 축구승무패 이천이십오 년 칠십육 회차 열네 경기 전격 다 분석해드렸고요. 저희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